Make 'em whistle like a missile. Bomb, bomb. Every time I show up, blow up, uh. Make 'em whistle like a missile. Bomb, bomb. Every time I show up, blow up, uh.
블랙핑크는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에 데뷔를 했고 와이지에서 투애니원 이후에 칠 년 만에 나온 걸그룹이다. 데디가 프로듀싱을 맡은 첫 아티스트다. 멤버는 지수, 제니, 로제, 리사 네 명이며 국내 아이돌들을 보면 걸그룹의 컨셉이 주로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인데 블랙핑크는 세련된 스타일링과 음악을 통해 매력을 더 발산시킵니다. 육 대 금기사항도 있다고 하네요. 블랙핑크의 큰언니로서 배우로도 활동 중이다.
같이 도망가는 거야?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제니가 솔로로 데뷔한다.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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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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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멜버른에서 Let It Be를 부르는 장면이다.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Speak your words of wisdom, let it be.
그룹 내에서 메인 댄서와 리드 래퍼, 서브 보컬을 맡고 있다.
Want it all and that's a hundred. 백 개 중에 백 내 몫을 원해. Come on, come on, get some. 딱 하지만 어쩔 순 없잖아. What's up? I'm right back. 방금 sweater cock back. Plain Jane get hijacked. Don't like me, then tell me how you like that, like that.
더블 타이틀곡 휘파람 붐바야 두 곡이며 음원을 공개한 지 네 시간 만에 신곡인 휘파람이 대한민국 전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 제팔 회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신인상을 수상했다. 붐바는 통제할 수 없이 뜨거운 여자라는 의미이며 붐바야 공개 후 백칠십칠 일 만에 일억 뷰를 달성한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두 번째 싱글 앨범 불장난이다.
불장난. My love is on fire.
두 번째 곡은 Stay다.
어두운 밤이 날 가두기 전에 내 곁에 떠나지 마. 아직 날 사랑하니 내 맘과 같다면 오늘은 떠나지 마.
억대뷰가 스물다섯 개이며 블랙핑크의 Pretty Savage이다.
인기를 논하자면
아픔 Off boys know my voice 싹둑싹둑 자름 우리 이름 들린다면 뚜루뚜루 맞음 Drip drip I said up bust it down top to the bottom.
구독자가 오천만을 훌쩍 넘었으며 국내 최초로 루비 버튼을 받는 업적은 사 년 만에 이뤄낸 쾌거이다. 전세계 아티스트 부분 구독자 수가 저스틴 비버에 이어 이 위를 기록하고 있다. 그 저스틴 비버도 십 년 만에 이뤄낸 결과이며 흐름으로 봤을 때 머지않아 따라잡을 것으로 예상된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